우리 그 깻잎쌈의 그 두 번째 버전입니다. 일단은 그 쌍추가 있죠, 쌍추. 쌍추, 상추 이렇게 하나 잡습니다. 우리 외국인 친구를 위한 외국인 친구를 위한 상추쌈 도전. <laughs> 네, 이제 상추쌈 있죠? 근데 이게 상추가 많으면 좋은데 아무튼 뭐 있다고 치고 앞에 막국수 보이죠, 그쵸? 네. 올립니다, 올립니다. 막국수 올리시고요. 막국수 뭐 많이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 올리세요. 근데 우리가 지금 족발이 지금 이렇게 불족발, 일반 족발, 냉채 족발 있잖아요, 그쵸? 네. 원하는 거 넣으세요. 원하는 거. 나는 냉채. 그 확인도 하시고, 이렇게 확인들 하시고. 어. 다음에 족발은 이게 또 핵심. 단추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. 단추, 단추, 단추. 여기 마늘. 손으로, 손으로, 손으로 해요. 손으로 하는데, 이제 된장을 이게 살짝 이렇게 찍는 거지. 딱 이렇게 만드는 거지. 이 초인종이 띵동, 띵동. <laughs> 띵동 초인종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초인종 띵동 들어갑니다. 그러면 하는 거야. 그래서 준비된 사수로부터 사료 개시!